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5월 19일 코멘트입니다. 어제는 사실은 예수 승천일이라는 휴일로 인도네시아를 포함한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휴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극우 공화당원인 플로리다의 주지사가 지금 성소수자에 대한 입장의 차이로 지금 대결하고 있지 않습니까? 디즈니랜드하고요. 그래서 월트 디즈니의 그 반발이 나왔어요. 월트 디즈니사는 거기에 있는 디즈니의 고급 호텔을 폐쇄시켜버렸고 2,000명의 캘리포니아에 있던 직원들을 자기 플로리다 캠퍼스로 이주시키려고 했던 계획도 철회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큰 타격을 입혔다는 거고요. 결국은 이제 지도자들이 얼마나 똑똑하고 일을 잘하는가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됐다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재 전 세계 접는 핸드폰 시장의 80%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의 아성에 도전하고자 이미 구글도 접는 폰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근데 6월 1일 날 모토로라도 접는 폰을 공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마 한국에는 3분기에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7월 말에 새로운 모델 접는 폰이죠. 폴더폰을 공개하고 8월 중에 공식적으로 출시하겠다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애플이죠. 애플이 언제 접는 폰을 발표할지를 지금 이렇게 틈을 보고 있는데 이미 업계에서는 2024년 1월에 아이패드를 에다가 접는 기술을 적용해가지고 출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는 자신들의 계열사인 스즈키 자동차와 다이하츠와 함께 G7 정상회담의 부대 행사로 열린 행사에서 일본의 배달 산업을 겨냥한 초소형 전기밴을 공개했습니다. 이미 다른 일본의 자동차들도 초소형 전기차 밴의 개발에 박차를 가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테슬라의 배터리를 공급하는 파나소닉은 2030년까지 최소한 두 곳의 전기차용 배터리 공장을 북미에 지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이 아니고 북미란 얘기는 멕시코나 또는 캐나다도 가능성이 있다는 걸 열어놓은 거죠. 그리고 대만에 대한 지정학적인 우려가 커지자 영국은 일본과 함께 반도체 파트너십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G7 미팅을 앞두고 영국의 수상은 향후 10년간 일본의 기업이 영국에 18억 파운드, 그러니까 2조 한 9,750억 원 정도를 투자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좀 재미난 수치가 나왔는데요. 4월에 일본산 맥주의 수입액이 작년 4월 대비 866.7%가 늘었고요. 수입양도 851.7%가 늘었습니다. 일본 맥주가 맛있기는 맛있나 보네요. 반면 한국 맥주의 일본 수출액은 87만 5천 불로 11억 6,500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무역 수지가 219만 8천 불, 그러니까 29억 2,700만 원 정도 적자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많이 수입을 하고 적게 수출을 한 거죠. 또한 1월부터 4월까지의 일본을 방문한 외국인의 총 숫자가 673만 9,500명인데 이거는 작년 동기 대비 28배, 28배가 증가를 했고 이 중에 31%인 206만 7,700명이 한국 사람입니다. 이것 또한 125배가 증가를 했고요. 사실 저희 주위에 일본 갔던 사람 상당히 많거든요. 그거를 미뤄봐서도 이게 뭐 거의 맞겠죠. 그리고 올해 1분기만 봐도 160만 7천 명의 외국인이 일본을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한국이 압도적으로 1위고요. 그리고 2위가 대만인데 대만은 78만 6,700명밖에 안 들어갔고 3등은 아직 일본이나 한국으로 들어가는 단체 여행을 허가를 안 해준 중국입니다. 14만 3,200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2019년 1분기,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는 미국 1등, 중국이 2등, 한국이 3위였습니다만 지금은 압도적으로 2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돈을 얼마나 썼나 봤더니 한국인들이 1990억 엔, 1조 9240억 원을 썼다라고 하고요. 1인당으로 나눠보니까 12만 4,913엔, 120만 원 정도 썼다고 합니다. 근데 1분기에 한국으로 들어온 일본인의 숫자가 35만 3,611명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총 한국에 들어온 방한객의 20.6%이고요. 우리가 일본으로 간 방일한 한국인의 숫자와 비교해서 22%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되니까 일본 사람 한 명이 한국에 왔을 때 한국 사람 5명이 일본으로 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분기에 해외로 나간 한국인은 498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으로 들어온 외국인 수치보다 한 3배가 많았고요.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1분기에 한국으로 들어오는 외국인의 숫자는 외국으로 나간 한국인의 숫자는 786만 명이기 때문에 63.3%까지 회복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요새 호주랑 사이가 되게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호주 수상의 방중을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호주산 목재 수입도 허가를 했습니다. 연간 한 호주 달러 6억 불, 그러니까 5,299억 원 정도 되는데요. 이 정도의 목재를 중국이 호주에서 수입을 해오다가 사이가 나빠졌지 않습니까? 전 수상 때는. 그러면서 2020년 말에 중지시켰거든요. 근데 요즘 사이가 좋아지니까 다시 풀어줬고, 또한 중국인들이 지금 호주에 가서 호주의 부동산 가격을 마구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호주 사람들이 호주에 투자하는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방은 방이 한 3개, 4개 정도 있는 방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6월까지 총 478개의 에베레스트산 등산 허가를 네팔 정부가 내줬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셰르파까지 포함하고 뭐 이러면 한 900명 이상이거든요. 900명 이상이 지금 정상을 도전하고 있는데 현재 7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근데 보통 1년에 한 4명 정도 사망을 한다 그래요. 근데 올해는 좀 많은 수치고요. 작년이 11명이가 사망을 했죠. 작년은 그 11명 중에 상당수가 그 등산하려고, 제가 사진을 그 카페에다가 자주 올리는데요. 에베레스트산 그 모습을 등산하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몇 시간씩 사람들이 뭐 심지어는 아주 뭐 굉장히 긴 시간을 그 산 꼭대기에서 추운 데서, 그래서 거기서 얼어 죽는 사람도 많았다는 거죠. 작년에 11명이 죽었는데 벌써 7명이 사망을 했고요. 어제도 58세 초등학교 선생인 인도 여성입니다. 그러니까 사망을 했고, 또 쓰레기를 줍던 네팔의 군인 한 명도 사망을 했습니다. 이 네팔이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산 속에 있는 쓰레기를 줍는 그 산 정화 캠페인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한 명이 아깝게도 한 명이 또 죽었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의 외무부 장관이 키이우에서 중국의 특사를 만났어요. 근데 전쟁으로 인해서 폐해가 된 국가인데 자기네들이 그 러시아 침공 후에 자국의 영토를 포기해라. 즉 동쪽이죠. 돈바스 지역이라든지 이쪽 루한스크라든지 이쪽을 포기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고 단호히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리고 미국의 몬태나주는 미국 주로서는 처음으로 틱톡을 금지를 시켰는데 이게 언론의 자유와 이거를 제한하는 것에 대한 이 법적인 문제에 당면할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마약을 투약했다는 혐의로 1심에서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을 선고받았던 돈 스파이크라는 작곡가 있죠. 어제 2심에서는 검찰이 징역 5년을 구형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약하지 말라는 얘기죠. 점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날씨도 더워지는데 이번 주말에는 미쉐린이 추천한 미쉐린 가이드에 들어가 있는 한국의 유명한 평양냉면집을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떤가 해서, 저는 뭐 사실 평양냉면은 안 먹습니다. 저는 함흥냉면을 먹습니다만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미쉐린 가이드에 의하면 1위는 남포면옥, 2위는 우래옥, 3위는 정인면옥, 4위는 진미 평양냉면, 5위는 필동면옥, 6위는 봉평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즐거운 금요일 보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